私、内村伝之助はしがないサラリーマンである。
여기 이 유능한 회사원 우치무라는 회사의 발전을 위해 회사 개선을 위한 리포트를 상부에 제출한 것을 계기로 거만하다며 찍혀 해외로 좌천되고 말았는데요.
機材も人材も不足しています。本社から応援をお願い。余計なコストをかけるな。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타국에서 혼자서 노력한 결과 훌륭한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また別の国へ移動。
우치무라의 유능함이 꼴배기 싫었던 상사에 의해 또다시 좌천되고
あいよ。
그렇게 허무하게 생을 마감하게 된 그때
こに権限するがいい。内村伝之助。
이 세계, 그것도 마왕성으로 전이되어 버립니다.
よく来た内村伝之助よ。我が呼び出したからだ。四天王が一人海外の駐在員として。
이 마왕은 시대의 명군으로 국가를 더 발전시키기 위해 유능한 협상가를 뒤지고 뒤진 결과 협상과 사업의 SSS급 능력을 갖춘 우치무라를 찾아낸 것이었죠.
魔王軍では貴様を四天王待遇で迎え入れる。報酬権限は貴様の世界の役員相当を約束しよう。
하지만 상사로 인해 자존감이 영 점 일이 되어버린 우치무라는 가당치도 않다며 거절하는데요.
愚者のざれ言を鵜呑みにするな内村。
하지만 마왕은 그의 능력을 끝없이 칭찬하며 그를 영입하려 하는데,
いくら魔王様の意見でも反対です。魔人と亜人が主導権争いをし対立している中に無能な人間が入ったら即食われる。
타 사천왕들이 인간 따위에게 사천왕 자리는 무리라며 초를 쳐버립니다.
ならば試験だ。
試験？俺に力なんて。
なるほど、面白い。
현재 마왕군은 주변 부족들과의 합병을 진행 중인데 미노타우루스족과의 교섭이 계속 실패하고 있는 상태. 이에 사천왕 입사시험으로 이들과의 교섭에 성공해오라고 하죠. 그렇게 미노타우루스족에게 가는 길.
どうせ合格なんてできるわけないがな。
っていうかパワハラ。でもウルマンダーさんの言う通りだ。
호염의 돌격사라는 이명의 사천왕 우르만다는 특히나 호전적인 성격이라 그런지 우치무라를 개무시하는데요.
いつか俺を必要としてくれる上司の下で働きたいと思っていた。魔王様の期待には少しでも応えたい。
자신을 높이 사준 마왕을 위해서라도 힘내보겠다 의기투합하는데
どんな相手かわからないけど、結局力がないと解決不可能案件じゃ。
괜히 협상하려고 입 털다가 다진 고기가 되어버릴지도 모르는 상황. 우치무라가 얼어버리자 사수인 우르만다가 시범을 보여준다는데
タリウス殿。貴様、こんなでかい部屋用意されて何が不満なのだ。
やだ、この人交渉下手すぎ。
대실패입니다. 과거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원래 타리우스는 합병에 긍정적이었지만
ではこの条件で進める方向で。
稲だ稲だ稲だ。
は？
뭐가 불만인 건지 막판에 와서 안 된다거리며 거절했다는데요. 오늘도 노답임을 감지한 우르만다는 쉬러가고 혼자 남은 우치무라는
会話が成立するのか。
やはり貴様には無理だろう。
두뇌를 풀가동해 머릿속 생각의 방으로 가 과거의 기억을 떠올립니다. 외국인과의 협상 중 언어의 장벽으로 포기할 뻔한 그였지만 결국 눈빛으로 소통한 결과 협상에 성공한 기억이 있었죠.
この案件俺が解決します。
그렇게 희망의 끈을 잡은 그는
内村、何ゴミを漁ってる。
선별한 건초를 한 보따리 들더니
見ていてください。この交渉やり遂げてみせます。
다시 타리우스의 방으로 들어가죠. 그리고 다음날
いるか内村、タリウス殿。うわあ、大部屋が一晩でゴミの山に。
그리고 그 노력의 결과는 정말 놀랍게도
お前、神聖なる魔王城になんてこと。
대성공! 미노타우루스족과의 합병이 결정됩니다. 타리우스가 안 된다를 외치던 것은 거절의 의사가 아닌 협상에 대한 더 많은 긍정적인 의견을 서로 제시하지 않으면 안 된다 라는 뜻의 더 많은 대화를 하고 싶다는 긍정의 표현인 것이었죠.
ありがとう内村。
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そんなこと普通わかるわけが。
これこそが内村の才能だ。よくぞ成し遂げた。
그렇게 시험을 통과한 우치무라는 사천왕의 증표를 하사받고 정식 마왕군 사천왕으로 발탁, 그 다정한 유능함으로 우르만다의 마음까지 얻어버리죠.
内村は光だ。いずれ軍全体を輝かせる。
다음날
まさか俺が異世界に転職するとは。まさか執務室までもらえるなんて。
상상 이상의 직원 복지와 잘 잡혀있는 조직체계, 자신의 진가를 알아준 마왕님을 위해 제이의 삶을 열심히 살아가기로 한 그가 가장 먼저 한 일은
それは他の四天王の方々へのご挨拶。シルフィードさん、いらっしゃいますか？
はい。えっと、どちら様ですか？
첫 번째로 열풍의 마도사란 이명의 사천왕 실피드를 찾아가지만 그는 장기 출타 중이라는데요. 이에 다음 사천왕을 찾아가려는 그때
内村、こんなところにいたのか。魔王様がお呼びだ。新たな業務命令だ。
すぐに伺います。
마왕이 그를 부른 이유는 다름 아닌 오우거족과의 합병 교섭을 위해. 오우거족은 아인족의 리더격 종족으로 그 규모가 마왕군과 동급일 정도의 강대한 종족이기에 최대한 빨리 아군으로 만들려는 것이었죠.
オガ族との交渉役、貴様に一任する。その能力存分に発揮するがよい。
그렇게 S급 퀘스트를 맡게 된 그는 일단 사천왕 중 유일한 아인족인 괴놈을 만나 오우거족을 비롯한 아인족에 대한 정보를 얻기로 하는데요.
皆よくやっているな。
俺は
それで僕に何か用かい？
의외로 텃세 하나 없이 오우거족에 대해 자세히 알려주는 괴놈. 오우거 족장은 까다로우니 멘탈 확실히 잡고 가라 조언해줍니다. 다음날
遅い。いつまで待たせる。
長の許可が下りるまでだ。
고의 지각하기로 우치무라들의 길을 꺾어놓으려는 오우거 족장. 하지만 이런 일이 익숙한 우치무라는 기가 전혀 안 꺾이고 얌전히 기다리는데요.
どうぞこちらへ。行くぞ内村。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니 레드 오우거의 살벌한 왁구가 우치무라들을 맞이하죠. 그리고
お前たちの目的は分かっている。我らの軍門に下りたいんだろ
역으로 자신의 휘하에 들어오라며 가볍게 긁는 오우거 족장 우그레. 그리고 효과는
貴様、何をなめて。
う。やるのかやらないのか。
굉장합니다. 분노 조절 장애가 아닌가 싶은 우르만다가 부들거리자
一度持ち帰らせていただきます。
本日はお忙しい中お時間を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우치무라는 빠르게 수습하고 일단 본진으로 후퇴하죠.
うるせえ、あのじじい。俺らが王を侮辱した。絶対に許せん。
화가 가라앉지 않는 우르만다. 이를 지켜보던 우치무라는
ウルマンダーさんがいなかったらきっと俺がキレていましたから。
内村。
그녀를 공감해주며 화를 가라앉혀주죠. 그리고 그때
あの父をオグレを王座から引きずり下ろしてほしいんです。
오그레의 딸 오루루가 나타나 패륜 드립을 날립니다. 오그레 일 인 경영으로 운영되는 오우거족은 그가 병에 걸린 뒤 무너지기 시작했다는데요.
この崩れかけたオーガ族を立て直すには魔王軍を頼るしかない。
현재 오우거족은 오그레가 아무것도 안 해 재정난으로 망해가고 있는 상태이며 이로 인해 오우거족의 지원을 받던 인근 아인족의 민심도 안 좋은 상태였죠.
私、人を見る目には自信があるんです。私と私と結婚して新しい族長になってくれませんか。
일족을 구하기 위해 자신과 결혼하여 족장이 되어달라는데 일단 돌아가 생각을 정리하기로 합니다.
どうしたものか。族長は交渉する気ゼロだし、娘のオルルさんは思い詰めておかしな方向へ。
다시금 두뇌 풀가동으로 생각의 방으로 간 그는
この案件、俺が解決します。
한 가지 방법을 떠올리고 다음날 아침
打開策が見つかったというのは本当か。
はい、早朝からお呼び立てしてすみません。
気にするな。
목적지는 오우거족의 나라가 아닌 다른 곳.
うまくいけばあの長の方から交渉の場を設けてきますよ。
그리고 일주일 뒤 실제로 오그레로부터 교섭 요청이 오는데
白を切る気か、コッパどもめ。どうして我々以外の種族が魔王軍と併合したのだ。
우치무라가 사용한 방법은 오우거족의 지원이 끊긴 가난한 아인족을 지원, 그들을 마왕군과 합병시켜 오그레를 초조하게 만드는 것이었죠.
彼らは生活に窮していた。魔王軍に入れば生活の保障がされます。
そんなことは聞いてない。
멘탈이 나가버린 오그레, 결정타로 딸 오루루까지 합세하자
この苦境を脱するにはもう魔王軍に頼るしかないんです。
결국 오그레는 굴복, 합병이 아닌 동맹의 형태이긴 하지만 교섭은 성공적으로 끝나게 되고 인근 아인족과 교섭하는데 큰 힘이 되어주었던 오루루를 동료로 맞이하게 되죠. 일주일 뒤
実はな、ちょうどこの辺で魔獣による被害が出て軍に駆除要請が来てたんだ。
다음 퀘스트는 마수로부터 큰 피해를 입은 오크족을 구하는 것. 마수가 좋아하는 버섯을 미끼로 두고 마수를 기다리는데 마수가 나타나자 진심 모드가 된 우르만다는 한방컷은 실패하고 진작 그러지 그랬을 마법 장비를 소환하여 토벌하는데 성공하죠.
うん、感謝せよ。
本当に助かりました。
よし、久しぶりの肉だ。皆で食らうがいい。
동족 상잔이 아닌가 싶지만 아무튼 오늘의 요리사는 우르만다.
完成、魔女の直火焼きだ。
먹고 또 이세계 전이 될 뻔한 우치무라는 지구인의 맛을 보여준다는데,
できました。イノシシの串焼きとキノコ入りイノシシスープです。
本当に美味しいわ。
그리고 이런 간단한 조리법도 모르는 오크족을 본 우치무라는
食生活を見ればその文明の貧富がわかる。
つまりお前はこの国は貧しいから知識の蓄積がないと。
端的に言えばそうです。
마왕군 이하의 모든 종족이 더욱 발전되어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사천왕으로서 분발하기로 하죠.
早速祈祷するぞ。
この夜道を。
これがあれば夜道も明るい。
그렇게 마왕성으로 돌아가는 길, 우치무라는 이런 식의 마법 장비도 좋지만 그 전에 기본 장비 자체를 강화한다면 전투에 더 효율적일 것 같다며 우르만다에게 조언하는데요.
その発言は私に対する侮辱だ。少しは信頼していたのだが残念だ。
やってしまった。
갑자기 극대노하며 혼자 돌아갑니다. 다음날 도대체 뭐 때문에 그리 화난 건지 우르만다의 종족인 마인에 대해 조사한 결과
これだ。魔人にとって美しく鍛え上げられた肉体は誇りである。
마인족은 장비 따위 없이 오직 육체의 단련을 통한 마력 강화로 자긍심과 살아있음을 느끼는 종족. 즉 마인족에게 장비를 강화하란 말은 마인으로서의 긍지를 버리란 말과 같았기에 그녀가 극대노한 것이었는데요.
おかげでこの世界の真理に気づくことができました。ですがウルマンダーさんとの和解の術がわかりません。
특히나 우치무라는 노출 없는 갑옷으로 방어력을 올리라 조언했었는데 이는 마인족에게 있어 마인족치고 몸매가 별로니 가리고 다녀라 라는 뜻이기에 그녀는 더더욱 상처받은 것이었죠. 이 시각 우르만다.
お使いして分かったんですが、内村様は私たちと価値観が違うんです。だから大丈夫ですよ。
오루루와 상담을 통해 우치무라의 말에 악의가 없었으며 오히려 그녀를 위한 조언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고, 그날 밤 광장에서 다시 만난 이들은
ウルマンダーさんの体はとてもエッチだと思います。
私は痴女じゃなくて体を褒めてほしかっただけだから。
극적으로 화해하고 서로에게 완전히 반해버리고 말죠. 다음 날
貴殿の功労をたたえ、この魔鉱石を授けよう。
오우거족과의 동맹은 물론 그 외 일곱 부족을 합병하는 데 성공한 우치무라는 마왕으로부터 일시적으로 마력을 얻을 수 있는 S급 아이템 마광석을 얻게 되고,
私一人の力では成し得ませんでした。ウルマンダーさんに。
이성에게 마광석을 건네는 행위는 이 세계의 프로포즈. 그렇게 둘은 마왕군의 공식 커플이 되어버리죠. 얼마 뒤
内村、魔人と亜人の関係についてどう思う？
이 세계를 구성하는 종족인 마인족과 아인족. 하지만 마법을 사용할 수 있는 건 마인족뿐이라 아인족은 열등감을 느끼고 있다는데요.
誰でも魔法が使える方法を考えてもらいたい。魔法研究の専門家をつけることとする。
사천왕 실피드와 함께 아인족이 마법을 사용할 수 있도록 그 방법을 마련하라고 하죠.
シルフィードさん、魔王様の指示で伺いました。いらっしゃいますか？
はい。
하지만 오늘도 실피드는 부재중. 조수인 벨린다가 그를 맞이하는데요.
内村が別の女を口説いてる。
しかも二人で部屋に。
안으로 들어간 우치무라는
ベリンダさん、あなたシルフィードさんですよね。
벨린다라는 이름이 조직도에 없다는 것, 실피드의 특기가 변장하고 농땡이 까기라는 것을 토대로 벨린다가 실피드라는 것을 간파해내죠.
私の正体を見破った褒美だ。特別に見せてやる。
그리고 그녀가 꺼낸 이 도구는 무려 마광석을 베이스로 만든 다양한 마법이 든 궁극의 마도장치. 이 도구만 있다면 아인족도 마법 사용이 가능해진다고 하는데,
じゃあ早速量産化を。
いっこ作るのに軽くせんまん G はするがな。
はっ。
최고급 마광석 그리고 마법이 하도 많이 들어있어 코스트가 말이 안 된다는 문제가 있었고, 이에 우치무라는 하급 마광석에 마법 하나만 넣은 가성비 버전을 제작하자 제안.
ま、まさか一睡もせずに手伝わされるとは思わなかった。
로즈마린이라는 이름의 하급 마도장치를 만들어내는데 성공합니다.
見ろ、理想的な実験場じゃないか。簡単な火魔法に設定した。早速だ、使ってみろ。
おっと、
그렇게 장치 테스트가 시작되고
自然の動作として受け入れるんだ。
화염 마법을 시전, 마수무리를 내쫓으며 도구의 실용성을 입증해내죠. 아쉬운 점이 하나 있다면 도구에 사용된 마광석의 레벨이 낮아 도구가 과부하로 망가졌다는 것. 그리고 그날 밤
シルフィードさん、ローズマリン今夜中にじゅっこ作成できますか？
뭔가 깨달았는지 로즈마린 제작을 열 개나 부탁하는 우치무라. 다음날
ローズマリン起動。
어제 마수들이 도망친 것은 화염 마법의 효과도 있었지만 마수들이 로즈마린 기동 시 발생되는 소리를 극혐하기 때문. 큰 효과를 본 우치무라는 명령받은 마법 상용화는 일단 뒤로 미루고 로즈마린을 마수퇴치용 도구로 바꿔 백성들의 생활을 보다 윤택하게 만들기로 합니다.
シルフィードよ、ローズマリンの量産体制に入れ、生産次第各村に配置せよ。すぐに。
그렇게 실피드는 마왕의 극찬을 받게 되고,
感謝する内村伝之助。
これは大きな借りだ。何かあれば私を頼れ。
아이디어를 제공해준 우치무라에게 감사의 의미를 담아 로즈마린을 개량해서 만든 S급 전투용 마도장치를 그에게 선물하죠. 일주일 뒤
デートに誘われたってことですか？どどどどどうしよう。
우치무라에게 함께 시장을 가자 제안받은 우루만다는 데이트각이라며 들떠있는데요. 하지만 다음날
これからふたりで市場調査を行います。
仕事かよ。
어림도 없지 리얼 시장 조사가 목적이었고 실망하는 우루만다.
おお、純金製舶来品か。
こちらのグラスなどは夫婦グラスにもなります。
め、夫婦。
그렇게 이곳저곳을 탐방한 결과 현재 마왕군의 경제는 다양한 종족과의 합병으로 문화가 발달. 하지만 그만큼 인구가 많아져 앞으로 식량난이 우려되는 상황이었죠. 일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정말로 데이트하려는데
内村。
ゲノムさん、こんなところで会うなんて奇遇ですね。
今日はルーヤだからな。
괴놈의 방해 공작이 들어옵니다. 그녀는 소중한 자에게 선물을 주는 이 세계의 풍습인 루야를 위해 시장을 방문했다는데요. 그때
ゲノム様、どうかお助けください。
방해꾼이 생쥐부부까지 합세하자 오늘의 데이트는 없던 걸로 하고 일단 도와주러 이동하죠.
あまりにひどすぎます。
このままでは大量の売れ残りを抱え店を畳むしか。
치모즈라는 음식을 파는 이 부부는 얼마 전 부타가리안이라는 자의 오더로 치모즈 삼백 개를 생산했지만 오늘 아침 노쇼당했다고 하는데요.
この店を必ず救ってみせます。
치모즈는 현실의 떡과 상당히 흡사한 맛. 이에 우치무라는 치모즈의 일곱 가지 맛을 첨가한 뒤
さあさあ皆さんお立ち会い。昔々あるところに
견우와 직녀의 이야기를 어레인지한 치모즈 장수와 귀족 소녀의 감동적인 사랑 이야기를 곁들이고
チモズを送り合って食べれば願いが叶うかもしれませんよ。
夜空にかかった虹みたい。食べたい。
그렇게 노인의 음식이란 인식이 강한 하얗고 투박한 치모즈에 트렌디한 색과 감동적인 스토리를 넣은 결과 젊은이들은 물론 커플과 가족들까지 사로잡아 최고의 인기 상품으로 만들어버리는 우치마루였죠.
これで店は潰れずに済みそうだな。
この市場の人気商品になるかもしれません。
치모즈는 삼천 개였어도 될 정도로 불티나게 팔려버리고
おい内村、
ゆくゆくは他の市場へのチェーン展開。そこで得た情報は魔王軍に還元され、さらなる
おい内村。
우치무라가 이렇게 순조롭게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우치무라의 아이디어가 S급이어서도 있지만
あなた方の頑張りがあってこそです。あとはゲーノームさんの協力も。
うん。
관심 없는 척하던 개놈이 광장에서 재밌는 일이 벌어질 거라며 미리 고객들을 모아줬기 때문.
内村、お前はチモズを食べて何を願うんだ。
次の案件の成功です。
やっぱり仕事かよ。
그렇게 또 한 건 성공한 우치무라는 마왕님께 보고를 올리고 오늘도 극찬을 받으며 행복하게 하루를 마무리하게 되죠. 그리고 몇 달 뒤
魔王軍の一員となって数ヶ月、ついにこの日が来た。
사천왕이 되고 첫 출장을 가게 된 우치무라. 상대는 램페이지 왕국의 국왕 램페이지라는데요. 수완 좋고 날카롭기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賄賂受け取るなよ。美女の接待にも気をつけろよ。
그렇게 도착한 램페이지 왕국은 황금으로 가득한 황금의 나라. 우치무라가 이곳에 온 이유는 전세계 공통자본인 황금을 구해 필요한 물건을 수입할 때 사용하기 위해.
この度は謁見の機会をいただき幸甚に存じます。
内村伝之助、実務においてそれなりの能力を持つと聞いている。
そこまで調べられていたとは。
우르만다의 조언대로 날카롭고 예리한 램페이지.
王に献上品をご用意いたしました。
うん？
最高級の銀を用いた一品でございます。
황금의 나라에 은을 가져오다니 번개를 맞는 게 당연한데요. 큰일 나기 전에 얼른 필살기인 로즈마린을 꺼냅니다. 이 왕국의 골칫거리 중 하나가 황금채굴 현장에 나타나는 록골렘이기 때문에 마술을 쫓는 로즈마린이 먹힐 거라 생각한 것이죠.
証明してみせよ。貴様の命で。
로즈마린의 효과로 악어는 우치무라를 피해 램페이지를 공격하고 그대로 악어구이가 되어버리는데요. 흡족한 램페이지는
よかろう、そのローズマリンとやら買ってやろう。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いくつ用意できる？
一月いただければにひゃくセットは。
一週間だ。
魔王軍の石は全ていただく。有無は言わさぬ。
황금 러쉬를 시전하며 황금은 얼마든지 줄 테니 로즈마린이란 것을 닥치는 대로 만들어 가져오라고 명하죠. 그렇게 사천왕으로서의 교섭도 성공한 우치무라. 마왕성으로 돌아가고
お疲れ様です。本当にすごいですね。ちなみに一ついくらで売ったんですか？
ごじゅうまん G。
ごじゅうまん G！
무려 삼백 세트를 팔기로 한 우치무라는 일억 오천만 골드를 얻게 됩니다. 그리고 교섭을 쉽게 타결할 수 있었던 비결은
そこで王様には最初に高級品を見せたんだ。彼ほどの人物なら品物自体は高級品であることに気づいたはずさ。
일단 고급품을 보여줌으로써 자신은 고급품만 판다는 인식을 심어놓은 뒤 진정한 고급품 로즈마린을 보여줌으로써 로즈마린 또한 최고급품이라고 인식하게 만들어 무르르듯 교섭한 것이었죠. 그야말로 천재입니다. 그렇게 교섭이란 교섭은 전부 성공해대는 우치무라가 과연 앞으로도 이렇게 승승장구할 수 있을지. 샐러리맨이 이세계에 갔더니 사천왕이 된 이야기 육 화까지의 내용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